안녕하세요 여러분 친구들, 텔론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소울나이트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울나이트 고대무기 3편 8을 한번 찍어볼 거고요. 이미 개사기라는 걸 알아버린 기사로 꿀을 빨아보겠습니다. 식충이 타우티, 이게 고대 전설이네. 어? 이거 나쁘지 않아. 이거 치명타였나 공격속도였나 아무튼 그러니까. 자, 가봅시다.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몸이 좋은
활 근데 좀 구데기던데. 난 활을 원래 싫어해. 오늘도 사기쳐서 한번 깨는 걸 목표로 해볼게요. 이거 워낙 많이 해서 이제 하는 방법을 알아버림. 적당한 거 아무거나 들고 돈 사기치면 됨. 그냥 알아버렸어. 이 게임의 끝을 알아버렸달까 그냥? 어? 팔이 날라댕긴다. 오! 오, 팔이 개징그러워. 불인데? 이거 화살이 메인인가? 조금 다른가 보네? 화살이 원래 앞에 있거든. 화살이 메인인가 그럼? 보통은 맨 앞에 있는 게 주체던데? 조금씩 다른가 보다, 무기마다 확실히. 마법군주의 장궁, 이걸로 가볼까? 어? 뭔가 맞으면 이상한 거 생김. 뭔가 막 시뻘개지는 거 있는데? 뭐지? 뭔지 모르겠네. 잠자리의 왕. 아니, 잠자리의 왕 너무 냄새나. 나만 그래? 아, 잠자리 왕 할까 근데? 나는 잠자리의 왕이다. 꿀팁 드리면은 1-5까지 가서 무기 뭐 나오는지 하나 보고 가는 게 좋아요. 그 전까진 찌끄레기 무기만 나와서 돈 아끼고 가도 나쁘지 않아. 밤의 방랑자. 데미지 낮은 거 보면은 여러 발 쏜다. 아, 이런 게 좋은데? 여러 발 쏘는 거? 아, 이게 활이랑 화살이랑 따로인가 봐. 그러니까 이제 활 몸에 따라서 쏘는 방식이 달라지고 이 화살에 따라서 그 추가 능력이 달라지나 봄. 잠자리의 왕 화살? 잠자리의 왕 화살은 궁금하네. 아, 이거 뭐야, 이씨. <laughs> 맞네. 내가 말했던 게 맞음. 아, 잠깐. 아! 나 몰라. 된 거 아니야? 죽은 걸까 안 죽은 걸까? 그러면 죽었다를 가정에 두고 플레이해야 할 수밖에 없겠구만. 치명타 타질 확률이 너무 좋은데? 그리고 이게 더 예뻐. 치명타가 잘 터져 일단 이게. 화살은 치명타가 생명이란 말이야. 어차피 이거 기본적인 성능 구린 거는 나중엔 못 씀. 밤의 방랑자? 아, 밤의 방랑자가 짱인데. 널 강화하겠어.
널 강화하겠어. 한 번 더! 돌려봐. 돈이 없네. 원래 마음에 드는 무기 찾으면은 업그레이드 하면 돼요. 아, 여러 발 쏘는 게 짱이야. 솔직히 기분 좋은 건. 데미지 벌써 나쁘지 않아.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한평생이 지난 후.
쭈쭈쭈쭈. 아, 잠깐 씨. 아, 움직이지 좀 마, 이 개똥덩어리야. 무기를 충전하는 동안 움직일 수 없습니다? 아니, 성능 바꾸면 돼. 잠자리 왕 됐는데? 화살이 근처 적의 비행 방향으로 끌어당깁니다. 일단 이거 업그레이드나 하자. 어? 이런 느낌이야? 우와! 자석이다! 받는 데미지 1이네? 이거 무조건 들고 가야 돼요, 여러분들. 신성한 부품의 희귀 효과가 부여될 확률? 야, 이 데미지 이상한데? 용암핵의 화살 잠깐 들고 가야지. 야, 이 받는 데미지 마이너스 2가 말도 안 되는 거라니까? 아프지 않아. 별로 아프지 않아. 이게 바로 탱커 공수가 간다. 이제 돌려야 돼, 좀. 이걸 바꿔. 공격속도 23. 야! 야, 좋은 거 같음. 최대 에너지 바꿔. 어? 방해 30초 이거 가져가야죠. 야, 다 끌어당겨진다. 아, 다 끌어당겨진다. 그렇지. 이거 좋은데? 마법팩 갑시다. 야, 이제 스킬 이걸로 바뀌었다. 충격파! <laughs> 충격파 이걸로 간다, 당분간은. 나 왜 죽었어? 다행이다. 부활 있다. 아니, 왜 죽었어? 아니, 근데 왜 죽었어? 아니, 진짜, 이씨. 뭐야. 저 자식 왜 저기 있어? 난 여기에 처박혀 있어! <laughs> 움직이지 마! <laughs> 이 녀석. <laughs> 어? 아, 근데 밤에 방랑자 필요한데? 아, 이건 아니야. 야, 이건 아니야. 한 발 쏘는 건 에바야. 마법탄 발사 해볼까? 에이씨. <gasps> 뭐야? 어? 아니, 뭐지? 어, 전기는 없는데, 나? 왜 전기가 들어가지? 이걸로 일단 스피드하게 가자. 안전하게. 뻘짓하지 말고. 죽어라. 몬스터가 죽으면 일정 확률로 폭발? 한번 보죠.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이거 좋네. 다 가져와, 다 가져와. 쉴드 아니, 그 뽕맛 좋지 않아요? 리얼? 아, 그러네. 모으고 터치기네. <laughs> 모으고 터치고 추가 마법탄까지. 어? 아니지. 이거 잠깐 쓰면 되잖아. 아, 야, 잠깐. 쓰고 다시 줄게. 어? 쓰고 다시 준다고. 어? <laughs> 와, 없으니까 갑자기 체감돼. 그렇지. 그렇지. 나 이제 무적이야. <laughs> 나 이제 무적이야. 아, 죽고 싶어졌다. 아, 이거 나중에 진짜로 연습해서 하드 모드도 해야겠다. 초반만 하면은 하드 모드 운 좋으면 깰 것 같음. 나 아머 100인데? 기사 너프해야 된다고? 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말라고. 움직이지 마.
아, 잘 안 죽는 거 보소. 독데미지 1. 아, 그 와중에 잘 안 죽음. 그냥 말뚝딜 해야지. 됐다. 아, 애 아파. <laughs> 다 맞았다. <laughs> 턱턱턱턱턱턱턱턱. 받는 데미지 플러스 2 할까 그냥? 뭐 안 죽는데 뭐. 아이, 난 너의 패턴을 몰라. 뭐, 날 죽이고 싶나? 그래, 죽어주지. 그래, 꽤 나쁘지 않은 공격이야. 너 치고는 말이지. 아, 아파. 부활한 거네? 아, 그냥 부활이 이렇게 하는 거구나. 나 죽네? 야! 나 죽고 있어! 아! 날 세 번이나 죽이다니. 뭐 나쁘진 않았다, 내 녀석. <laughs> 너 치곤 나쁘지 않았어? <laughs> 이론상 15번 부활에 실드 100짜리. <laughs> 자, 아무튼 오늘 재밌게 했고요. 저는 이거 아마 집에서 좀 할 것 같네요. 진짜 재밌음. 따끈따끈한 신모드 재밌으니까 한 번씩 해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끝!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